안녕하십니까. 오디오 평론가 그리고 작가 활동을 하고 있는 이종학입니다. 원래 이 방송은 추석 연휴 전에 녹화를 하려고 했는데 호치민에서 오디오 쇼가 있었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트남은 위에 수도인 이제 하노이가 있고 맨 밑에 경제 중심지인 호치민이 있기 때문에 오디오 쇼도 그 하노이에서 한 번 하고 호치민에서 또 한 번 합니다. 제가 갔던 쇼는 이제 AV 쇼라고 해서 middle class 정도의 그 하이파이 오디오하고 그 AV 관련 그런 프로젝터나 홈시어터 그런 쪽으로 이제 출품을 했고요. 그게 이제 하노이에서 한번, 호치민에서 한번 열리고 또 하이엔드 쇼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고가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꿈의 오디오들이 따로 나오는데 그것도 역시 하노이에서 한번, 호치민에서 한번 총 4번에 걸쳐서 쇼가 열리죠. 어떤 부스에 들어가든 손님들은 제일 먼저 스피커를 보세요. 앰프나 턴테이블이나 CD 플레이어를 보는 게 아니라 우선은 스피커를 보고 그 스피커 생김새가 마음에 들고 나오는 소리가 좀 괜찮다 싶으면 이제 착석을 합니다. 스피커가 그 오디오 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다고 다시 한번 볼 수 있고요. 사실은 또 오디오 애호가 여러분들도 사실 스피커 선택에서 가장 큰 이제 애를 먹고 있죠. 특징, 그 다음에 생김새, 뭐 디자인 여러 가지가 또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아마도 그 오디오 여러 가지 component 중에 스피커가 또 제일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제 개인 취향은 좀 호방한 American sound, 그리고 또 이제 혼이 달려 있는 스피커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Altec이나 JBL, Klipsch, Electro-Voice, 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그 혼이 달린 스피커들을 좋아하는데, 그걸로 제가 이제 주로 재즈하고 락을 많이 듣습니다. 근데 제가 그것만 듣는 것은 아니고 또 가끔 그 바이올린이나 또 클래식, 또 달콤한 여성 보컬을 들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수도 없이 많은 스피커를 만났지만 이렇게 제 호방한 American sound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달콤한 소리를 같이 믹스해서 성공시킨 예는 하나도 없습니다. 전혀 다른 개성을 가진 두 개의 스피커를 운용하는 게 현실적으로 더 낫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요. 물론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오디오, 특히 스피커를 제작하는 분들은 뭐 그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제가 전 세계 다니면서 다양한 그 오디오 애호가도 만나고 그렇게 또 딜러도 만나고 하다 보면은 오디오를 오래 쓰신 분들은 대부분 제 의견에 동조합니다. 저는 그게 현재까지는 그게 좀 괜찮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피에가에 대해서 리뷰도 쓰고 여러 제품 리뷰를 하면서 생각한 것이 뭐냐면, 제가 메인으로 삼는 소리하고는 정반대 성향이지만 반대로 오히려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이 제품은 이 제품대로 개성과 가치가 있지 않나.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스피커를 드린다면 아마 피에가 계통이 되지 않을까. 저는 사실 리본에서 나오는 이 현이나 여성 보컬 소리가 정말 매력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611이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왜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지 그 이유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가라는 회사는 스위스에서 나온 이제 제품인데, 여러분들은 이제 스위스 오디오 하면 대개 앰프하고 소스기 쪽이 강한 걸로 알고 있죠. 사실 같은 오디오 강소국에서 스위스는 앰프하고 소스기에 좀 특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덴마크는 스피커에 특화되어 있지 않나. 거의 덴마크에서 스피커는 하나의 그 국가 산업, 상당히 그 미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 반대로 스위스는 덴마크처럼 이렇게 나무가 많거나 아니면 이제 목재 가공이 이렇게 뛰어난 회사는 나라는 아닌데, 알루미늄이라든가 아주 특수한 그 철제, 또 금속 가공 그런 데는 또 상당히 뛰어난 그런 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스위스에서 스피커 브랜드가 몇 개 있긴 한데 대부분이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한 그런 스피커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소재한 지역은 이제 취리히 지역인데, 여러분들은 대개 이제 그 제네바 지역의 오디오 회사들하고 이제 친숙할 거예요. 하지만 제네바는 이제 프랑스어를 쓰고 사실은 프랑스어권 문화 쪽에 가까이 있는 지역이라고 그러면은, 이 북쪽에 있는 취리히는 독일어권 지역이고 또 독일 문화와 독일의 공업 전통하고 같이 맥락 같이 합니다. 물론 둘 다 시계 산업은 상당히 강국이고 정밀공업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발달해 있는데, 프랑스어권 지역하고 독일어권 지역이라는 좀 서로 다른 그런 배경이 있다는 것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취리히에서 대표적인 그 브랜드가 뭐냐면 이제 레복스, 스튜더 이런 계통이 이제 그 취리히에서 오랫동안 자리 잡은 브랜드고, 그 다음에 이제 FM 어쿠스틱이라는 브랜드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스피커부터 앰프까지 다 만드는 회사죠. 그리고 솔루션이라고 또 앰프하고 소스기 전문 회사, 이런 회사들 중에 이제 그 피에가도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굳이 같은 스위스 내에서도 족보를 나눈다 그러면 이쪽은 이제 쥐리히파라고 할 수 있고, 이번 기회에 쥐리히파에 대한 그 어떤 그 재밌는 지형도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피에가는 1986년에 쿠르트 슈오이크라는 분하고 레오 그레이너 두 사람에 의해서 창업이 됐는데, 이분들은 처음부터 그 리본, 이제 AMT라고 그러죠. 그 AMT 드라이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 가지고 이것을 체계적으로 연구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 소재의 강점을 살릴 수 있을까, 그런 걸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트위터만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죠. 콘 방식의 드라이버는 사실 고역 같은 경우에 한 1인치 정도가 보통이고, 아주 그 좀 커봐야 1.1인치 정도가 이제 보통입니다. 리본은 상당히 면적이 넓어요. 음성 신호가 왔을 때 이렇게 콘만큼 이렇게 떨림이 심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떨어도 충분하게 고역의 그 에너지를 다 표현을 하고, 상대적으로 왜곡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그 리본이 가지고 있는 큰 강점인데, 쉽게 쉽게 그 고역의 정보를 낸다, 이런 강점이 있는데, 이것은 피에가에서 처음부터 주목했던 그런 장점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거기서 그치지 않고 중역대까지 한번 리본을 써보자. 중역대까지. 제일 우리가 사실 민감한 게 이제 중역대의 그런 에너지나 아니면은 질감, 어떤 그 임팩트인 소리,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지금 제일 그 신경 써서 듣는데, 중역대도 만일 그 고역처럼 이렇게 스트레스 없이 정확하게 그 큰 넓은 면적을 통해서 음성 정보를 낼 수 있다면 그것은 상당히 강점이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그 트위터뿐 아니라 중역까지도 리본 방식으로 성공을 했고, 그것이 더 발전돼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요 형태의 이 사람들이 만드는 그 중고역을 담당하는 리본 동축형 방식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요 가운데가 트위터고요. 이 주변이 미드레인지인 거죠. 그래서 이 중고역대를 이제 리본으로 이제 처리한 건데, 하나 이제 흥미로운 사실은 뭐냐면, 그러니까 중역의 그 에너지가 어디까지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지, 그게 이제 사실은 제일 핵심이거든요. 요 대역 자체가 그냥 중역대 일부분만 흡수하면은 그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무려 이제 450Hz까지 커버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그 중역대의 상당 부분을 이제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점이 또 제가 좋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회사가 그 최근에 런칭한 게 바로 코엑스라는 시리즈입니다. COAX. 이건 이제 coaxial에서 나온 얘기죠. 그만큼 그 AMT 방식으로 중고역대를 갖다가 그 동축형으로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저도 이것은 상당히 주목할 만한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편 이 회사는 1997년에 이미 알루미늄 인클로저를 시작을 했습니다. 90년대까지만 해도 그래도 대부분의 스피커 회사들은 그래도 이제 나무가 주축이었거든요. 아니면 나무 위에다가 특수한 코팅을 칠하는 방식. 2000년대 들어와서 이제 조금씩 그 금속재 인클로저가 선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것도 2010년대 정도가 돼야 사실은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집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업계의 어떤 미래를 10년 이상 앞당겨서 이렇게 알루미늄 인클로저를 도입한 회사다. 되게 좀 선진적인 발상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코엑스 시리즈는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면은 슬림하고 그렇게 존재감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꼼꼼하게 빈틈이 없이 잘 만들었다, 이런 느낌을 받고요. 이 디자인 자체도 피에가 기술진이 한 것이 아니라 슈테판 휘를레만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도 역시 취리히에서 활동하는 그런 건축도 하고 인테리어 디자인도 하고 여러 가지 설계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은 이제 2008년에 독립을 한 다음에 한 2020년까지 무려 60여 개의 그런 콘셉트 프로젝트를 발표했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비트라, 그 다음에 UBS, 에르메스 그런 데서 의뢰를 받아가지고 또 제품 디자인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취리히의 슈테판을 통해서 거의 산업 디자인에 가까운 이런 멋진 외관이 완성됐고요. 이게 사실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게 철저하게 음향 원칙에 따라서 또 설계가 됐거든요. 산업 디자인이 표방하는 그런 기능성과 그 기능성을 중심으로 한 그 디자인, 이것이 잘 어우러진 그런 모델이 아닌가. 피에가는 이제 그전에도 여러 제품을 내놓고 했지만은 코엑스 시리즈를 내놓으면서 본격적으로 전 세계적인 그 브랜드로 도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디자인도 잘 만들어졌고 또 기술들도 조금 진보한 그런 기술이 돼 있고요. 근데 이게 사실 Generation 2입니다. Generation 1이 나온 다음에 몇 년 지나서 version up이 된 거죠. 그래서 Generation 1 같은 경우에는 711, 511, 311 이렇게 세 개의 모델이 있었고요. 이제 홀수로 시작을 하죠. Generation 2가 되면서 811, 611, 411 이렇게 해서 짝수로 갑니다. 총 6형제가 있고 211이라고 이제 센터 스피커 하나 있어서 홈시어터 할 경우에는 이제 211이 필요하겠죠. 어쨌든 총 7종 모델 중에서 이 친구는 이제 서열 3위에 해당하는데, 참고로 그 811 같은 경우에는 플래그십 모델로 해가지고 우퍼 구경이 뭐 220mm 정도 하고 그것을 4개나 쓰고 무려 저역이 22Hz까지 떨어지는 아주 어마어마한 그 스펙을 자랑하는 제품인데, 초 하이엔드를 지향하신 분인지 할만하고, 사실 그 위에 마스터 시리즈라고 해서 피에가가 아마 7, 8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내놓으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 그거는 이제 중고역부하고 우퍼부를 떼어내서 총 4개의 덩어리로 된 그런 이제 제품인데 2018년 아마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때 마카오쇼에서 그 진열이 돼 가지고 그것도 아주 큰 공간에서, 그래서 시간만 나면 가서 들었습니다. 정말 놀랐어요. 그 마스터 시리즈를 내면서 기술이 이제 올라가 가지고 이제 코엑스 시리즈에도 이렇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마스터 시리즈의 기술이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제 코엑스 시리즈를 통해서 대중화와 여러 가지 그 PA가 가진 장점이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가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구성이 아주 재밌습니다. AMT 그 동축형 스타일의 이 드라이버는 212 플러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C212 플러스. 그 Generation 2로 진화하면서 그 짝수 모델에는 이제 똑같이 들어가 있고, 다만 이제 저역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스피커의 사이즈가 달라지는 것이죠. 여기 우퍼는 180mm 구경이고 진동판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Enclosure도 알루미늄이고 진동판도 알루미늄이죠. UHQD Ultra High Quality 드라이버라고 해서 말하자면 이제 왜곡이나 공진, 뭐 진동 억제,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처리가 잘 돼 있는 그런 드라이버고, 그 리본의 아주 빠른 스피드에 대응하기 위해서 특별히 고안된 우퍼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주목해 볼 만한 드라이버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밀폐형이기 때문에 저역의 에너지를 약간 풍부하게 할 때는 라디에이터가 있으면은 밀폐형에서의 어떤 그 저역이 너무 이렇게 야위거나 단단해지는 것을 좀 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 개의 라디에이터를 통해서 밀폐형의 장점과 또 그것을 보완하는 그런 장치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섯 개가 다 우퍼가 아니라 위에 두 개만 우퍼고 밑에 세 개는 라디에이터다, 이렇게 됩니다. 사실 이번에 Generation 2로 진화하면서 또 가장 크게 바뀐 게 뭐냐면 TIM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클로저만 이렇게 있다고 해서 스피커가 되는 게 아니라 내부에도 여러 가지 보강재를 설치하고 그 진동이나 그 흡음에 대한 처리를 좀 해야 되는데, Tension Improve Module이라는 것이 이제 1세대 때는 이제 목재를 사용했는데 이제 2세대 이번에 오면은 이제 그것을 또 다시 알루미늄으로 이제 만듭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면은 요 하나하나의 격벽을 설치합니다. 알루미늄으로. 그리고 격벽을 보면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또 서로 숨을 쉬게, 그 다음에 세로로 이렇게 기둥을 설치해서 이게 이렇게 무너지거나 말하자면 이렇게 휘지 않게, 우리나라 가정 환경에서는 사실 우리가 에어컨이나 난방이 잘 됐기 때문에 뭐 그런 요소는 별로 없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회사는 아프리카에도 수출을 해야 되고 또 저 아주 추운 나라에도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게 휘어짐이나 그 뒤틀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제 그 내부 보강재를 통해서 잘 설치를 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잠깐 스펙을 보면은 이제 주파수 대역이 저역은 32Hz, 고역은 50kHz까지 돼 있고요. 4옴에 이제 90dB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게는 이제 이게 알루미늄 쇳덩어리니까 요 작아 보여도 45kg이나 하죠. 혼자 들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근데 이제 권장 파워는 20에서 200W라고 하니까 그렇게 올리기가 어려운 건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스피커는 힘으로 꽝꽝 때리기보다는 질감을 잘 찾아내야 되거든요. 20W라는 얘기는 어떤 면에서는 진공관 앰프하고의 그 매칭도 좀 고려해봐라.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피에가를 진공관 앰프하고 매칭시킨 소리도 들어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TR보다 더 낫습니다. 첨단 solid state를 걸어야 마땅하다고 다들 생각하시는데, 어떤 그 옛날 진공관 앰프 말고 최신의 하이엔드 진공관 앰프를 걸어도 오히려 더 낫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출력에 연연하지 마시고 질감과 그 감촉 그런 거 중심으로 한번 튜닝해 보시면은 기존 스피커하고 좀 다른 면을 발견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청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은 것은 이제 그 Paganini의 그 바이올린 협주곡 2번 3악장인데 그 Salvatore Accardo. 요분은 그 거의 뭐 파가니니 전문 연주자를 할 수 있는데, 사실 리본 계통의 그 드라이버들은 특히 바이올린에 좋습니다. 제 취향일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여태까지 접한 것 중에 가장 그 인상적인 그 형태의 그 바이올린은 바로 이게 리본에서 나온 바이올린 소리. 이거는 정말 넋을 잃고 들을 만큼 아름다운 그런 소리고요. 그게 그냥 음색만 좋은 것이 아니라 힘있게 긁을 때 그 에너지도 표현이 되고, 또 그 오케스트라 이게 중간중간 이제 백업을 하잖아요. 그때 중저역에서도 정확하게 딱 그 타이밍 맞게 쿵쿵 이렇게 받아주기 때문에 협주곡의 재미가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올린은 바이올린대로 그 아주 매력적인 음색을 내고 있고, 또 중간중간에 오케스트라가 이제 몰아칠 때는 또 스케일 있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짜임새가 있고, time alignment라는 면에서는 아주 우수한 그런 이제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특히 그 바이올린이 막 고역으로 치솟을 때 그렇게 막 올라갈 때도 그 위에 룸이 여유 있게 있다는 거, 그런 느낌을 줄 정도로 고역의 묘사 같은 것은 아주 그 탁월합니다. 그거는 정말 들으면서 제가 내내 이제 탄성을 질렀던 이 스피커가 가지고 있는 정말 매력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되고요. 바이올린을 중심으로 한 현은 이 스피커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마일스 데이비스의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이라고 해서 60년대 중반에 마일즈가 콜롬비아에서 녹음한 그런 건데, 이거는 이제 그 왈츠 리듬으로 이렇게 둔짜짜 준짜짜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아주 명료한 피아노, 그 다음에 그 리드미컬하게 이제 그 진행되는 더블 베이스, 거기다가 이제 mute를 낀 트럼펫, 마일즈 특유의 강렬하면서도 어떤 면에서는 또 고상한 맛도 있는 그런 트럼펫이 나오는데, 이 mute 트럼펫 역시 이 고역대의 그 짜릿한 짜릿한 부분들은 역시 이 드라이버가 정말 표현을 잘해요. 혼 타입에서의 그 마일즈 mute 트럼펫도 좋지만은 그게 좀 약간 남성적이라면 이건 약간 여성적이고 우아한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전혀 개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건 이것대로 좀 관심을 갖고 들어볼 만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전체적으로 그 리듬이 아주 풍부하면서 여유 있게 구동하는 모습, 이걸 듣다 보니까 조금 출력이 좀 있는 그 진공관으로 걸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면 아마 저역이 좀 더 풍연해지면서 좀 그 예쁜 소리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세 번째는 이제 줄리 런던. 이분은 이제 50년대, 60년대 그 재즈 보컬로 활약한 분인데 성숙한, 아주 농염한, 약간 그 섹시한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노련하게 노래를 부르는 아주 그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분의 이제 노래 중에 이제 Fly Me to the Moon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재즈 콤보가 있긴 하지만 현악단이 이제 가세해 가지고 정말 그 화려하게 현악단이 그냥 중간에 솔로도 하고 막 튀어나옵니다. 그게 아주 기가 막혀요. 근데 현을 재생할 때의 그 피에가의 장점이 뭐 무지막지하게 드러납니다. 이런 곡 들어보시면은 다른 스피커에서 들을 수 없는 그 아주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줄리 런던의 이 곡은 이제 현악 반주가 뛰어나서 이렇게 한번 골라봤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주 인상적으로 들었고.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고른 곡도 그 역시 현악단이 반주를 한 그런 이제 넘버인데 60년대 말에 녹음한 그 더스티 스프링필드 The Windmills of Your Mind라는 곡입니다. 이거는 올드팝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친숙한 곡인데 사실 이 작품도 녹음을 참 잘했어요. 초반에는 이렇게 현이 아주 아주 조용하게 흐르면서 그 더스티의 아주 그 좀 약간 몽환적인 느낌, 그러면서 아주 디테일이 풍부한 그런 목소리로 노래를 쫙 읊조리듯 진행하다가 점차 편성이 이제 거창해지면서 나중에는 이제 몰아치는 그런 이제 그 흐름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잘 드러나 있고, 현이 가세했을 때 그 보컬 정말 그 반짝반짝 빛나죠. 이런 곡 들어보면은 이거는 다른 스피커에서는 볼 수 없는 매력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좀 이 방송 들으실 때 요 녹음된 트랙들을 유심히 들어보시고 집에서 이제 자신의 스피커로 들어보면 어떻게 다른가 그것도 한번 판단해 보세요.
And the world is like an apple whirling silently in space, like the circles that you find in the windmills of your mind. Keys that jingle in your pocket, words that jangle in your head. Why did summer go so quickly? Was it something that you said? Lovers walk along the shore and leave their footprints in the sand. Is the sound of distant drumming just the fingers of your hand? Pictures hanging in a hallway and the fragment of a song. Half remembered names and faces, but to whom do they belong? When you knew that it was over, you were suddenly aware.
이상으로 이제 그 피에가의 신작 코엑스 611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고요. 사실 저역도 상당히 떨어지면서 차지하는 면적이 넓지 않고, 그리고 잘 만들어진 공업 디자인의 제품이랄까, 그런 아주 그 정말 마무리 흠잡을 데 없이 정말 보석처럼 잘 세공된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만약에 사용한다면 저는 이제 진공관을 한번 도전해 보고 싶고, 그래서 이게 이제 가능성이 많은 스피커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기회에 한번, 지난번에 이제 자그마한 거 소개했는데, 큰 거는 큰 것도 또 매력이 있네요. 예. 이상으로 이제 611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해요.